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늘 원장입니다. 오늘은 39번 지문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보통 39번은 작년 수능 같은 경우에는 킬러 문항으로 보통 3점짜리로 나오면서 학생들에게 굉장히 좌절감을 주는 문제 유형이었는데요. 올해는 오답률 8위 정도의 랭크가 되면서 무려 56%의 학생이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는 아닌데 이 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영화의 역사를 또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배경 지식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간단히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역사를 얘기할 때요. 이제 7가지 정도로 단계를 나눠서 이제 시대를 설명할 수 있는데요. 맨 처음에 보시면 1896년쯤에 처음 영화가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이때를 이제 Pioneering Age라고 표현해서 이제 초기 개척 시대를 말하는 거죠. 보니까 영화가 만들어진 지 불과 100 몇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 느껴지시죠? 그때는 당연히 컬러도 없고요. 네, 소리도 나지 않는 영화들이었죠. 그래서 굉장히 실험적인 영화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 그때는 영화라고 부르기도 좀 어려웠겠죠. 그러다가 이제 가장 유명한 Silent Age라고 해서 침묵의 시대. 왜 그렇게 말했냐면요. 전혀 소리가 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무성 영화라고 해요. 소리가 나지 않는 영화에다가 흑백으로만 나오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때 처음으로 할리우드라고 하는 게 만들어지게 되고 바로 이때 당시가 이제 세계 1차 대전이 또 일어날 때였잖아요. 자, 그러다가 Transition Age, 그러니까 이제 과도기 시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가 왜 과도기냐면요. 무성 영화에서 이제 소리가 나는 유성 영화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여전히 흑백이기는 했지만 네, 지금 소리가 좀 추가가 된다라고 하는 점에서 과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글 같은 경우는 이 Silent Age, 그러니까는 무성 영화이면서 흑백이던 이 시절에 관해서 영화가 어떤 기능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시대를 좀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Hollywood Studio Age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이제 스튜디오에서 영화를 제작하는 상황이 생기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장르 영화라는 것들이 이제 출현하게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시점으로 보면 세계 2차 대전이 발발하는 그 시점쯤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여기 이제 좀 컬러도 좀 보이기 시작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유성 영화, 소리가 들어가는 그래서 배우의 목소리나 그다음에 기타 어떤 효과음이 나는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International Age라고 하는 시대가 오게 되는데요. 이제는 이제 할리우드 스튜디오의 이런 어떤 영화 제작이 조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TV라고 하는 새로운 매체가 나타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화가 잠시 주춤하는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New Wave Age라고 해서 새로운 파동의 시대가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20년 정도 유지가 됐는데요. 영화 제작의 어떤 뭐 메카라고 할까요? 중심이었던 프랑스에서 전 세계로 이제 영화의 어떤 영향력이나 제작이나 이런 것들이 넓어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당연하게 어떤 기술적 혁신이 많이 일어나는 네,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대규모의 뭐 할리우드 같은 그런 큰 규모의 어떤 영화 제작뿐만 아니라 작은 규모의 이제 영화 제작들도 많이 일어나게 되고 그다음에 영화의 어떤 사회적, 정치적 이런 가치 같은 것들이 영화에 많이 담기는 네, 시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시점으로 The Mass Media Age, 이제 지금까지를 좀 말할 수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엄청 중요한 오락 산업으로 자리를 잡았죠. 그리고 디지털 제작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현재 아시는, 경험하고 계시고 즐기고 계시는 그 시대가 현재 Mass Media Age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Silent Age 기억나시죠? 네, 컬러 하나도 없었죠. 그 다음에 소리가 전혀 나지 않았던 그 영화 시대를 좀 생각하시면서 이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어진 문장을 가장 먼저 읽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해석을 해보면요. 여기서 as long as는 접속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한 이란 의미고요. 이제 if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realism of silent black white film까지가 문장의 주어고요. predominate가 문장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as long as 절이 연결이 되는데요. realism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주의잖아요. 사실주의. 그런데 거기에 not을 의미하는 ir이 붙어서 우리말로는 비현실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소리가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silent라고 한 거고 색깔이 없었다고 했죠. 그래서 black and white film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나지 않는 무성영화이면서 컬러가 없는 그런 비현실주의가 predominate라고 돼 있네요. 지배하고 있는 한. 그러니까 소리도 없고 그 다음에 컬러도 없어요. 그런 시대에 사람들은요, 여기서 one이라는 건 사람을 말하는 거고요. Take A for B 하면 A를 B로 착각하다, A를 B라고 생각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앞에 not이 붙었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할 수 없었을 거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화가 주는 판타지가 있잖아요. 그 영화만의 그 판타지 세계를 뭐로 오해해요? Representations of reality. 이제 여기서는 묘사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현실에 대한 묘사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소리도 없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컬러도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영화에서 보여주는, 영화가 제시하는 이런 환상을 현실하고 구별을 못했을 리가 없다. 그러니까 환상하고 영화에서 보여주는 환상과 현실을 착각하지 않았을 거다. 엄연히 다르다라고 하는 걸 느낄 수 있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영화에서 보여주는 환상을 현실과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면서 충분히 느낄 수 있었을 거다라는 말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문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중심 소재인 영화가 먼저 제시가 되고 있으면서요. 영화가 가치가 있는 이유는 하고 for 이렇게 나올 건데 not for, but for 이렇게 나오는 거죠. A라는 이유, for 다음에는 항상 이유가 나오는 거니까요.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이런 이유 때문에 영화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능력 때문에요? 영화가 to부정사일 수 있는 능력이요. 그런데 make가 5형식으로 쓰였는데 OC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길어서 뒤로 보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화가 우리 현실에 보이지 않는 hidden이라고 했으니까요. 숨겨져 있는 어떤 개요, 뭐 윤곽 이런 건데요. 우리 현실의 어떤 이런 모양이나 그런 윤곽 같은 것들을 눈에 보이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가 가치 있는 게 아니라, 다시 말하면 현실의 모습들을 우리가 몰랐는데 영화를 통해서 고발하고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영화가 가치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능력 때문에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to부정사가 나오는데요. Reveal what reality itself veil 이라고 돼 있네요. 현실 그 자체가 veil이라고 하는 게 veil에 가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목적 없으니까 목관대가 될 텐데 현실 자체가 가리고 있는 것을 드러내주기 때문에. 근데 그 현실이 가리고 있는 게 뭔지를 다시 설명하려고 즉 이렇게 나왔네요. The dimension of fantasy. 그러니까 환상이라는 차원. 우리 1차원, 2차원, 3차원 할 때 그 dimension이에요. 그 환상의 차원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래서 영화 가치가 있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영화는 현실과 가깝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판타지적인 측면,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보여주지 않는 그런 판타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영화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this is why가 나왔는데요. 얘는 항상 그래서 라고 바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는 건 so 다음에는 어떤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그 앞에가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과관계로 이어지는 시그널로 this is why 같은 표현을 많이 쓰니까 꼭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to a person 이게 되는 거죠. The first great theorist of film까지 문장의 주어입니다.
영화에 이제 이론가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최초의 위대한 영화 이론가들이 decry 했다는 거는 비난했다는 거예요. Introduction of sound and other technical innovations such as color 이렇게 돼 있네요. 하고 that 이하가 다시 한번 앞에 있는 sound하고 technological innovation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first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정리했던 silent age, 그러니까 그 무성의 시대에 소리도 없었고 그 다음에 컬러도 없었잖아요. 그 시대의 이론가들은 소리를 도입하는 것, 그 다음에 색깔 같은 그런 어떤 기술적 혁신을 도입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얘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니까요. Push the film in the direction of realism. 그러니까 영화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한테는 판타지하고 동의어가 되는 건데, 그런데 이거를 자꾸 어느 방향으로 push 밀고 가는 거니까요. 현실이라고 하는 방향으로 자꾸 밀고 가니까 이런 사운드나 컬러 같은 거 들어오는 것들이 영화에 도입되는 걸 굉장히 싫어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조금 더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이때 since는 왜냐하면 이란 정도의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since절 묶고 나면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선생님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시네마라고 하는 것을 entirely phantasmatic art라고 돼 있네요. 판타지라는 단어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fantastic한 뭐 약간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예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러한 혁신들, 여기서 말한 이런 혁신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라든지 color 이런 걸 말하는 건데 얘네들이 완전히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죠. 자, 그러면 다시 주어진 문장에서 첫, 아니, 첫 번째 문장에서 영화라고 하는 것의 가치는 판타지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그 최초의 무성영화 시대의 영화 이론가들이 사운드나 컬러를 굉장히 비난을 했고 그래서 걔네들을 완전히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까지 이어질 수가 있겠죠. 자, 좀 더 가보면요. And 다음에 what's worse라고 돼 있네요. What's worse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는 이제 설상가상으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러니까 앞에 굉장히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거를 하나 더 얘기해주고 싶을 때 what's worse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얘기가 열거되긴 하지만 어쨌든 열거해주는 장치로 쓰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때 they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these innovations를 가리키는 거고 다시 말하면 사운드나 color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요, 할 수 있는 것이 nothing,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But은 이제 전치사로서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의미가 될 텐데요. 전치사임에도 불구하고 동사원형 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직역을 해보면요. Turn away 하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밖에 할 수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nothing but을 바로 그냥 only라고 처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운드와 컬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뭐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영화 제작자들과 관객들이 away, 멀어져서 어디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요? Phantasmatic dimension of cinema. 그러니까 영화라고 하는 것이 이런 어떤 뭐죠? 그 환상적인 차원을 설명해 주는 것. 그런 것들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잠재적으로는 콤마 ing로 이제 분사구문인데요. Transforming film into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화라고 하는 것을 into라고 하는 건 항상 결과물을 말하거든요. 뭐로 만들어 버릴 수 있어요? mere이라고 하는 건 단지 이런 뜻이에요. 단지 그냥 delivery device, 전달 장치로만 생각한다는 거죠. 뭐를 위한? Representations of reality. 그러니까 현실의 묘사를 위해서 단순하게 전달해주는 역할로만 전락시키는 게 바로 컬러와 사운드다. 그러니까 초기에 무성영화 시대의 이론가들은요. 야, 소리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컬러가 없으니까 현실하고 많이 다르잖아. 현실에서는 다 컬러고 현실에서는 다 사람들이 말을 하고 목소리가 나오는데 영화에서는 그런 요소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환상적인 거야. 현실과 완전 다른 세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정한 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컬러와 사운드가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영화 제작자들과 관객들을 이게 영화의 어떤 이런 판타지적인 측면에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단지 영화가 그러면 그냥 현실을 그대로 반영해주는 delivery device, 전달 장치밖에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but으로 뒤집고 있네요. 그러나 좀 중요한 but일 거란 생각이 들어야 되겠죠. 언제나 역접 연결사는 중요하니까요. 사운드와 컬러가요, threaten, 협박을 했대요. 삼형식 동사 다음에 나오는 이 threaten 뒤에 to부정사는 명사로서 목적어 역할을 해줘요. 그러한 환상을 만들어내겠다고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한 환상이라고 했으면 앞서서 그러한 환상을 받아줄 수 있는 얘기가 나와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환상이 있는데 그죠? 어, 아니네요. 환상이 없는데 근데 그러나라고 뒤집어 놓고 사운드하고 컬러는요, 그런 환상을 만들어내겠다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고 콤마 ing로 분사구문이 나오는데요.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destroying the very essence of film art. The very가 형용사로서 앞에 뒤에 명사가 나오면 바로 그 해서 강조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 예술이라고 하는 것의 바로 그 본질을 파괴해 줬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영화의 본질이 뭐였다는 거예요? 영화라고 하는 건 바로 뭐다? 판타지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현실을 그대로 반영해 주는 것이 아니다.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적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러한 환상이라고 하는 것이 언급이 돼야 돼요. 앞에는 환상이 없어. 그러나 사운드와 컬러는 그러한 환상을 만들어냈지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어진 문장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환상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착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주어진 문장에서 뭐라고 했어요? 소리가 없고 컬러가 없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비현실주의, 그러니까는 현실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판타지하고 그 다음에 현실을 구분을 못할 리가 없다. 그러니까는 소리가 없고 컬러가 없으면 사람들은 환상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는 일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but으로 뒤집으면서 뭐라고 표현해 준 거예요? 컬러하고 사운드가 있음으로 해서 사람들이 그러한 환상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 영화에서 보여주는 환상과 그 다음에 우리가 겪어내고 있는 현실을 같은 거다라고 생각해버리게 만드는, 즉 환상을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뒤에 뭐뭐 하듯이라고 하는 as 접속사가 나왔습니다. put이 표현하다, 묘사하다, 내지는 언급하다, 뭐 이런 식의 표현도 가능해서요. 여기 지금 전문가가, 권위자가 등판해서 이 사람의 말을 통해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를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예술가가 가지고 있는 creative power, 그러니까 창의적인 힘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come into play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요. 와서 into play, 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라서 얘를 그냥 그 자체로 우리말로는 뭐 발휘하다, 네, 발휘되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영향을 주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영향력이 있게 되는데 어디에서 영향력이 있게 되냐면 그래서 where이 주어가 동사하는 곳에서라고 해석이 되는 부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주어 동사로 문장 끝났잖아요. 그랬을 때 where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여기가 부사절이 돼버려서요. 주어가 동사하는 곳에서 주어가 동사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ality와 그러니까 이제 이 글에서 계속 얘기하는 현실이죠. 현실과 그 다음에 representation. 여기서 representation은 묘사겠죠? 묘사. 묘사라고 하는 것의 medium, 매개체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do not coincide. 이게 일치하다, 함께 일어나다 이런 의미여서 일치하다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일치하지 않는 곳에서만 예술적인 힘이 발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이런 예술적인 힘을 얻을 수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현실을 묘사하는 매체가 현실과 현실을 묘사하는 매체가 일치하지 않아야지. 그러니까 현실은 현실대로 반영하는 예를 들면 뭐 다큐멘터리로서 존재하고 그다음에 영화는 영화로서 굉장히 현실과 동떨어진 환상적인 요소들이 들어감으로써 그런 식으로 영화가 구성이 되어야지만 영화가 예술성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예술가의 창의적인 힘이 거기에 있고 발휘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이 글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사운드하고 컬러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영화의 어떤 환상적인 요소를 저해하는, 그러니까 사운드와 컬러가 있음으로 해서 너무나 현실과 비슷해져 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현실과 비슷한 거는 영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사운드도 없고 컬러도 없던 그 시대가 훨씬 더 창의적인 영화의 형태를 보여주는 것이었다라는 글의 주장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